응.
됐어. 녹화 시작이야. 화면 녹화.
거기 다 능력 나.
아니, 아, 네가 말을 해봐.
말을 해.
아, 왜 네가 BJ야 여기서 지금.
안녕하세요. 됐냐? 야, 일단, 야.
안녕하세요, 학쉘입니다.
야, 일단 내가, 야, 일단 유서 확정 팀이고, 야, 우야.
안녕하세요. 나 하는 거야.
야, 스킨 바꿨다. 어떠냐? 멋지지?
야, 일단 우리 능력 고르자. 어차피 윤서 혼자.
아, 능력 고르지 말고 그냥 여기, 그냥 여기잖아. 여기다 뽑아 그냥.
알았어, 간다.
야, 야, 본명 말하지 마.
나 노란색.
그리고.
네.
오케이. 야, 노란색.
팀 어차피 정해져 있고.
아니, 빨리, 빨리. 그거 애드온 써서 불러낼 수 있어.
어? 빨간색?
야, 이거 봐봐. 이거 애드온 써서 불러낼 수 있어.
아주 쉽네.
오, 아, 아, 아.
야, 그거 네 애드온 써서 불러서 인챈트 할 수 있어.
자, 이제 딱 간다. 아무 맵이나 간다. 그냥 빠빠이.
야, 너 포세이돈 아니야?
아,
빠빠 너희들.
아, 뭐야.
포세이돈 아니야?
이걸 뽑았어야 됐어.
이건 능력 아니야. 이건 팀이야.
응.
아, 내 거 봤냐?
아니.
뭔데?
몰라.
나 포세이돈이 아니네요. 다시 한번 뽑을게요.
예? 방금 파란색 뽑았는데?
아니야.
검은색이다, 검은색이야, 아니야.
나 검정색이야.
뭔 소리야?
<laughs>
너 방금 파란색 뽑았잖아.
어?
광고.
야, 일단 나 간다. 야, 너 하얀색으로 왔어?
나 원래 파랑색인데 구라쳤어.
아니, 이 포세이돈이잖아, 파란색은.
구라쳤어.
야, 빨리 다시 넣어라.
<laughs> 안 돼. 아야, 어차피 이것도 쓰레기야.
왜?
광고라고.
광복 좋은 건데?
맞아.
쓰레기야. 아무. 야, 이거 공격 스킬 없잖아.
야, 야, 일단 우리
아니, 흙 안 캐고 그냥 가도 돼.
어, 맞다. 야, 윤재야, 너만 알려줄게.
어째 그냥 해.
이거 진짜 팁이야.
나 또, 너가, 똑같.
<laughs>
응?
몰랐냐?
어디? 어디?
몰랐냐? 난 형이랑 할 때 맨날 다 알았는데.
어디? 야, 이거, 야, 에메랄드다. 이거다.
대박 사건 아니야, 이거?
야, 어디야? 빨리, 빨리. 야, 일단 빨리. 이거 해봐.
왜 너희들 지금 Easter egg 잘 그렸냐, 여기에?
아니, 없어. 잘. 알아, 나 신전 위에 그거 엄청 좋은 거 알아. 야.
아, 다이아, 거그? 그거?
어.
다른 검하고 또 뭐였지? 포션 등등. 인챈트 다이아 검. 그거 말하는겨?
응.
그 나도 알지.
아닌데, 거기에 철블럭 8개 있는데.
그렇지.
다이아 한 개 하고.
다이아 한 개?
응.
아닌데, 여맵은 그 검 있어. 다이아 검은 인챈트.
알아, 히든템.
어, 그럼 당연히 그거.
야, 빨리, 빨리.
나 이미 했어.
에이, 난 괜찮아. 난 능력은 괜찮아.
그리고 나 곡괭이 핵 좋다. 핵발로다.
야, 이거 곡괭이 사기야.
그래, 그래.
한 대만 맞춰도 100칸인데.
그래, 그래.
야, enchanter한테, 야, 나 윤서야.
너 뭐지, 스크립트로 들어와. 너 애드온 써도 돼, 윤재야.
나?
아니야, 나 안 돼.
아, 왜 얘도 써, 나 진짜.
힘들어.
아니, 얘는 그 뭐지? 그 인챈트 할 수 있는데 인챈트 해서 꺼내는 건 안 되고 다이아검이나 이런 건 안 돼.
enchanter야. 맞아.
철블럭 철만 돼.
맞아.
아니야. 얘는 그냥 청금석하고 이런 것만 꺼낼 수 있어. 인챈트 하면.
야야야, 빨리 빨리 와, 빨리 가. 너 진짜 낙제하면 큰일 난다, 솔직히.
아, 괜찮아요.
그럼 물을 가져와. 내 낙대 만들게 물 놔둬.
야, 그거 RS 있잖아. 어?
<laughs>
야야, RS 있잖아. 그거 얻는 다음에 빨리 기지로 와봐.
어.
이거 윤서 맵이거든? 너 낙사해도 너 어차피 죽어도 태 아니니까.
알아.
빨리 와봐, 빨리 와봐. 일단 죽어봐. 아니야, 낙사하지 말고, 제발.
어!
야야야야야야, 그거 가져와. 빨리 빨리 빨리.
오, 다행이다. 나 죽을 뻔.
야, 신속. 신속 맞지?
야, 일단 밤이니까 지금 자자.
그래.
오케이.
이제 이거 울타리 부순다.
야, 그럼 난 어떻게 가라고?
잠깐만, 나도 좀 쉴게.
알았어. 아니야, 아니야. 빨리 와, 빨리.
인체,
야, 그냥, 야야야, 줘봐. 나 줘.
아니야, 내려가면 되잖아.
아니야, 맞다. 나 죽으면 안 돼, 너. 너 죽으면 안 돼. 아직 리스폰 안 했으니까 살살 내려와가지고 다시 우리 그 기지로 와봐.
땅땅땅 따다다다다다다다다.
너 잘못 보면 죽어. 오케이, 오케이. 야, 야, 빨리, 빨리, 빨리. 야, 이제 자자, 우리. 야, 남윤서 너 자.
나 벌써 자고 있어.
너 자고 있었어?
어.
오케이.
본명 말하지 말랬지?
본명 아니야. 이거 얘 닉네임이야.
아, 맞다. 남윤서 남윤재.
오케이.
엥?
집안양 때리기.
아, 잠깐만. 빨리, 빨리.
아, 왜 이렇게 크게 너, 아니, 너 원래 부흥토 그러냐?
아니?
얘 원래, 얘 이럴 거야 한쪽 고장나서 저런다?
야야야야야야야. 아, 맞다. 철, 철, 철. 아니, 철, 철. 야, 철을 구해왔어야지.
철이 없어.
아니, redstone 위에 철 있단 말이야.
응.
아, 나 그런 건 안 구해오는데.
얘다 빠빠.
아, 그래야지 내가 인챈트라 해서 좋은 거 너무 날카로운 거지.
당연하지.
알겠어. 그럼 내가 윤재를.
어, 신속이냐? 어, 헐 좋네.
나는 아무 데도 안 가. 근데 여기 먼저 이유고.
야야야야, 이제 윤서 이제. 아직 킬 타임 아니야, 지연아. 미안한데.
킬 타임 아닌데 올라갈 순 있잖아.
아니. 절대 다이아 캐면 안 돼. 아직 킬 타임 아니야. 자, 지연이 올라왔죠? 윤서 다급하게.
네, 가죠. 난 나무 캐러 온 건데.
응? 뭐?
어, 나무.
야, 활 있다.
나무를 쌓.
어, 나 윤서, 안 돼, 윤서.
야, 활 있다.
왜? 이렇게 막으면 된다.
안녕.
뭐야, 뭐야.
야, 야, 그거 캐지 마.
<laughs>
너 확 그냥 돈 떨어뜨린다.
야, 나 날카 있다.
아, 오케이. 부숴, 그러면.
<clears throat> 야. 이거 싶냐?
아, 야, 니 중요 먹지 마.
알았어. 야.
내놔.
아, 아파. 야, 티타임 아니야. 티타임 아니다. 때리면 안 돼.
근데 내 나무 왜 털어?
그냥.
야, 이제. 잠깐만, 일단, 그제 리스폰 괜찮아, 리스폰.
아! 야, 상자한테, 상자.
아니, 내 나무 왜 캐냐고.
어.
야, 똥개야.
왜 이 똥개야?
야, 나 철 5개 구했거든? 나 그 책 좀 더 필요한데 책 다 거기 있어서 어차피 필요 없어, 이제.
나 책 있어.
어디? 아, 그 말고 이제 책장.
여기.
승우야, 난 나무가 필요 없네.
아, 근데 책장 깨지 마.
활이 있어서.
야야야야야야야, 현, 야야야야. 야, 나 이제 인챈트 한다. 간다.
응.
잠깐만, 야, 나 검 있어야 돼, 검. 야, 너 나무 캐왔어?
응.
자, 나 인챈트 더 할게.
아, 진짜 왜 나무, 왜, 너희 나무 있으면 되잖아.
지금 억울해.
아, 아니, 나 지금 혼자인데.
야, 자꾸 그러면 템까지 털어온다.
윤서템 좋아.
나 지금 활이다. 이거 무한 100이야.
아, 맛있다.
아씨, 나 레벨 졸라 안 올라.
오기만 해봐. 이 화살.
야, 내가 너한테도 레벨 올릴 테니까 나 잠깐만.
난 여기 지키고 있는 지킴이다.
신속.
야, 그리고 있잖아. 신속 포션 자주 쓰지 마.
알겠어.
그거
어차피 64개 많은데.
그래도 다 쓸 수 있어. 그리고 윤서 또 언젠가 진발 수 있으니까 그거 RS 검으로 윤서 죽이고.
아!
아, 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너희들 화살로 쏘면 확 쏘면 아니면 이 종아리 걷어가고 쏘면 되니까.
야.
야, 너무 깝치는 거 아니야? 때릴까?
그래?
<laughs> 너희들이 깝친 것 같은데.
자, 다이아 털러 갑시다. 아, 야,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단은, 일로 와봐. 우리 집에. 인챈트를 해하고 가야지.
야, 갑옷, 갑옷, 갑옷.
갑옷, 갑옷? 오케이. 야, 우리 갑옷 있으려면 그거 철 필요해, 철.
철, 철? 철 캐고 와?
아니, 갑옷. 철 있잖아. 레스터 위에.
알아, 알아.
그런 거 다 캐봐.
난 이 방향에서 빵.
아, 잠깐만. 제발, 제발. 한 번만.
야, 저거 꼭대기엔 다이아 있어.
오기만 해봐.
알아.
내 꽝도 있어, 꽝.
아, 그니까. 꼭대기 내가 갖고.
꼭대기 네가 다 갔냐?
아니, 꼭대기 갖고 한 두 군데는 갔거든. 그니까 이제 세 군데 가면 돼.
꼭대기?
자, 나 인챈트 합니다. 자, 야, 일단 조합대 어딨냐, 조합대.
오, 야, 철 2개 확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잠깐만.
언제 쿨 타임이야? 심심하다.
지금!
지금이야? 때려 와야 되겠네.
때려도, 이제 때려도 이제 템 먹어도 상관없어.
좋아.
야.
좀 무섭다. 지원이한테 이런 게 있으니까.
빨리 좀 캐봐.
여기 내 묘명을 받아줘. 내 사랑의 묘명이야.
넌 뒤져야 무명이야.
난 그럴 존재는 아니야.
오케이. 간다. 야, 도끼도 데미지 센데, 야, 일단 도끼 만들게.
야, 눈이 저도 뜨네.
오케이.
쏘고 싶어 했던
야, 잠깐만. 야, 그거 필요한데?
됐어. 아짜!
야, 그거
자,
청금석?
필요한데?
뭔데, 뭐.
발광석이 필요해.
왜?
왜?
아, 그거 말고 아니면 청금석 필요해.
청금석?
아니, 애드온에서 불러올 수 있다니까, 청금석은?
아, 그래서 에센스라는 거야?
어.
아, 오케이, 나 갈고. 갔다 올게.
그거 청금석만 꺼낼 수 있어.
청금석만 가지고 와라.
어, 인챈트병하고 청금석만 가져올 수 있어.
야, 지연아. 윤서가 위에 쪼고 있을 거도 있거든?
미친 거가
잠시만.
야, 본명 말하지 말랬다.
아니고 봤잖아, 지금!
야, 잠깐만. 다이아 빨리 캐봐.
아니, 야, 남윤재 본명 말하지 말랬다. 아, 그냥 올려.
너 왜 말해?
잠깐만. 안녕하세요.
오, 야, 철 2개 확보.
잠깐만.
아, 어디서 철, 일본 노래가 듣고 싶어.
어딨어, 청금석.
오! 낙사다!
야, 낙사하지 마.
어.
템 다 잃어.
그니까.
청금석, 어딨냐. 여기 있다.
이젠 나가.
아니야.
아, 졸려.
졸리다고?
몰라, 졸려. 아, 뭐가?
아, 왜 때려? 나 나갈래, 그냥.
왜 때, 아니, 나 왜, 뭐 의심해.
근데 다이아가 나왔어. 다이아검이 나와서 좀 이상해서. 다이아검이 나와서 좀 의심돼.
아니, 나 잘못 눌러. 야, 그거. 야, 청금석 캤고 내가, 어?
응.
간다. 자, 일단 검 갑시다.
뭐야?
확정아.
간다, 간다, 간다.
야, 남윤서가 지금 활 쏘고 있다.
둘,
그럼. 근데 내가
아!
안녕.
셋.
오, 야, 낙사?
야, 나 또 죽으면 안 돼.
야, 여기서, 씨, 남윤서 죽었어.
죽었대요, 죽었대요, 메메롱, 메메롱.
메메롱. 어, 야, 나 개 아파.
<laughs> 그러니까 나 저격이야.
간다.
야, 신속을 빨아야 되겠어.
와!
아, 됐어. 야, 너 이리 와.
야, 나 약탈검하고 강타랑 그거 있어. 야, 근데 안 좋고.
빵.
슝.
야! 안 돼!
야, 도끼도 좋은 거야.
나 능력 없는데 어떡하냐?
아! 다 사라졌어.
왔어!
맞아, 맞아. 능력 다 사라졌다고?
와!
나도야, 지금.
어?
아!
예!
아, 우리 철 없는데?
근데 윤서도 없어졌어.
그런 말이야.
우린 그래도 거지가 아니잖아? 야, 나 도끼 내놔.
아, 도끼야. 아, 내가 도끼 쓸 테니까 네가 검 써.
얘들아, 나 능력 다시 뽑으면 안 되냐?
그래. 야, 신속 봐라.
근데 아직 날카로움은 아니야.
야, 빨리 신속, 신속.
야, 나무검이라도 한번 해보자. 나무검. 야, 아직 신속 있지? 신속 다 안 버렸지?
응.
아직 윤서가 집을 경계하고 있을 거야.
그럼 당연히 경기하고 있지. 나 그럼 경기하라는.
걔 그리고 꼼수 뿌리거든? 뭐 용암 같은 거나?
야,
아, 용암 쓰는 건 내가 핵 잘하는데.
조심해라. 쟤 꼼수 엄청 잘 부려.
좋네, 얘가.
야,
아니, 내가 안 먼저 갔냐.
나 사기한다.
야, 위로, 위로 올라와서 가자고?
야, 이거, 야, 나무검 밀치기 검 쩔어. 야, 가자, 야.
왜? 야, 밀치기.
나무검 밀치기 있어. 밀치기, 밀치기, 밀치기 5.
너희들은 여기 어떻게 지나오게, 뭐.
야, 밀치기 5야.
미쳤네. 야야, 윤재야, 와봐. 야, 곡괭이 가지고 와.
나무검, 나무검, 나무검.
곡괭이 가지고 올라와, 빨리.
곡괭이 너 다 잊어버렸잖아.
그러니까.
아니, 나무고!
나무검?
응.
너, 아니, 너 우리 집에 있잖아.
그러니까 나무곡 좀 갖고 와봐.
안 돼!
해야 할 게 있어.
망할.
아, 네가 만들어봐.
아니, 그래. 아, 그래, 뭐.
만들 수 있잖아.
흑요석으로 다이아 덮게. 아니.
아, 아버님이 쓰는 방법?
야, 나무가 없잖아. 어, 여기 있다. 조금.
와, 남윤서.
찌질하죠.
자, 활 능력 잃었지.
그땐 양동이를 확 퍼가면 되는데.
왜?
윤서야, 조심해.
화살 쓰고 올라가게?
조심해, 나 이거 있다.
아니요.
어? 나 감히 때려.
잠깐만.
야야야야!
안 돼.
야, 일단 물량동이 얻었고. 가자, 가자.
내 쫄았다, 형.
야, 여기 흑요석 많다. 아, 잠깐만, 때리지 마봐.
우와, 오, thank you.
야, 잠깐만, 다이아가 어디 있지?
아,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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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응, 아파.
간다, 간다, 간다.
야.
야, 침대 부숴나는 거 됨.
아, 왜?
아, 야, 솔직히 매너 하지 마.
알아, 그래, 그래.
아, 솔직히 내놓게 그러면 나.
그래, 그래, 그래. 빨리, 빨리, 빨리. 아, 좀 가봐!
싫어.
아씨, 잠깐 피 없다.
야, 빨리 떨어져.
가라, 가라.
야, 빨리 네가 와야 돼.
야, 그냥 떨어져.
나 빨리 캐면 안 돼. 빨리, 얘가 빨리 캐면. 나 지금 위에서, 나도 위에서 지금 막고 있거든요.
오케이, 끝나.
아이씨, 진짜.
아.
왔어. 야, 곡괭이가 있어야 된다, 이거.
야, 됐다. 깐다.
야, 근데 이거 어떻게 만들지? 그거?
뭐? 아, 근데 나 빨리 철 구해야 가겠다.
아니, 어떻게 만들지? 흙?
철 다 썼어, 우리 철 다 구했어.
그럼 남아있는 흰색을 구해야 돼.
야, 흑요석 어떻게 하지?
흑요석 몰라.
이렇게 하나? 일단 해보자. 일단 해봐.
응? 뭐.
야, 돌밖에 안 생겼는데? 야, 그럼 그냥 용암으로 막자. 우리 다이아. 오케이?
오케이.
어머나.
안녕. 와.
야, 잠시만. 야, 우리 집 태워먹고 있어.
안녕.
아야.
안녕. 아씨. 망할. 제발 우리 이제 렘무하자.
야, 이대가라도 막읍시다.
우리 렘무하자.
아니, 오케이.
깼다!
렘무하자고! 렘무하자.
예, 여기까지.
이봐 렘무하자. 렘무.
아니.
확실.
렘무!
아빠.